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100% 당첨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. 영상 오른쪽 상단을 확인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하이스쿨 로망스의 모나리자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전주시내 인문계 각 학교에 대한 1편 영상들을 다 올렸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2편 올려드릴 거거든요. 여러분 원서 쓰실 기간 얼마 안 남으셨죠? 2편부터는 제가 1편 때 작업해 놓은 게 있어서 영상 휘몰아치듯이 올라갈 거거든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1편과 마찬가지로 영상을 빨리빨리 제작하기 위해서 각 학교 2편에 해당하는 영상들은 거의 화면이 비슷할 거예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벤트도 꼭 확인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고요. 여러분들의 즐거운 고등생활과 제 보람찬 유튜브 생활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럼 인터뷰 시작해볼까요?
영생도 기숙사 있죠?
네.
예, 기숙사는 어떻게 들어간대요?
영생 기숙사요?
예.
그냥 신청하면 들어올 수 있어요.
아, 신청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?
네. 막 다른 학교들은 막 성적별로 뽑잖아요.
성적, 예, 예,
근데 저희는 딱히 그런 거 안 하고 지금 기숙사 미달이어가지고.
예. 아, 예. 그 시설 같은 건 괜찮대요?
기숙사 시설이요?
예, 예,
기숙사 사는 애들이 학생부에 건의하는 거 보면은 기숙사 와이파이 같은 게 부실해서 인강 볼 때 조금 부족하다
예. 아, 예, 어, 그렇구나.
그런 거? 정도.
학교에 동아리는 잘 돼 있어요?
학교에 동아리 그 영생 하면은 물뚱구리라고 좀 전부터 막 그 공부 잘하는 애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동아리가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 아, 예,
네, 물뚱구리라는 게 있는데 거기는 되게 막 빡센지 막 거기 다른 동아리는 신청해도 받아주는데 물뚱구리는 막 자기 그 뭐지 속에서 그런 것도 막 써오고 그래가지고 저희 반에서 4명인가 지원했는데 저희 반에 4명이 전교 1등 1명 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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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예, 예, 예,
그리고 또 한 올 2등급 1, 2등급 맞는 애 1명하고 지금 3, 4등급에 맞는 1명 하고 또 그 옛날에 공부 잘했는데 지금 막 고등학교 들어서 포기한 애 한 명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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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그 3, 4등급 맞는 애가 물뚱구리예요. 나머지 다 떨어지고.
아, 어, 그러니까 경쟁률이 상당히 있는 동아리네요.
어, 네.
어, 예, 예, 예,
근데 그 뭐지? 저는 영통인이라는 동아리인데 영화 보고 감상문 쓰는 거란 말이에요.
예,
그, 그리고 한 4시간 영화 보고 그냥 영화 감상문 그 1시간 소비하면서 쓰는 것도 아니라 그냥 써오라고 해서 그런 거 생기부에 써주는 거 보하니까 막 되게 생기부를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많이 짜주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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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른 학교보다.
아, 그래요?
네.
어, 그럼 동아리들이 실속이 좀 있겠네요.
네.
아유, 음.
중학생들이 이제 시험 같은 거에 관심 많잖아요.
네.
예. 그 우리 학교 시험은 뭐가 좀 특이하더라. 뭐 무슨 과목이 좀 막 어렵다. 아니면 막 어디서 나온다. 뭐 이런 거 혹시 있어요?
그런 거는 학교 선생님들이나 학원 선생님들이 저보다 더 잘 짚어주실 것 같고요.
예. 예. <laughs> 예.
근데 영생고 오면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거는 그 전일고나 전주고는 막 되게 공부 잘한다 빡세잖아요.
예. 예. 예.
진짜 막 말대로 노력하면 점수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, 거기는. 근데 저희는 진짜 노력하면 점수 확실히 나와요.
예. 아, 그래요?
네.
어.
그럼 저 원래 싹 다 5등급이었거든요.
예.
네.
예.
조금 하니까 뭐지?
예. 예.
4, 5등급 정도는 나오는 것 같고 한 번도 2등급 정도 나와요.
예. 예. 아, 예. 진짜 노력한 만큼 나오니까 할 맛은 나겠네요.
네. 네.
아. 아.
다른 데는 별로 <laughs> 안 나죠.
<laughs> 예. 그러면은 어 학교에서 그 생기부는 신경 써서 이렇게 해 주시는 것 같아요?
네. 네. 그리고 그 동아리 말고도 막 또 수행평가랑 생기부 따로 해가지고 수행평가는 뭐 따로 PPT 만들어봐서 설명해라 그런 거 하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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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생기부에다가는 과학 선생님 예로 들면 과학 선생님이 원소 기호 영어로 막 외우라 하면은 생기부에 써주고 이렇게 시험 기간인데 그냥 자기 공부하는 거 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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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예예.
어, 작년에 아니 저번 시험이 화산이랑 지진이랑 그런 생물학적 그런 거였는데 그런 걸로 마인드맵 만들었더니 선생님이 그것도 생기부에 써준다고 하시고 되게 좀 생기부에 써줄 수 있는 게 많나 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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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, 선생님들이 세특에다가 써 주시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나 봐요.
네. 네.
아, 그렇구나. 그 학교 선생님들 분위기가 이제 학생일에 발 벗고서 이렇게 나서 주시는 그런 분위기이신 것 같아요?
네. 해봤고요?
예.
어, 그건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예.
아, 좋긴 좋은데,
예. 예.
그, 뭐지? 솔직히 막 고등학교 들어오면은 공부 잘하는 애들 편 좀 잘 들어주잖아요.
예.
막 조용하고 수업 시간에 잘 듣는 애들 막 자더라도.
예. 예.
그래서 지금 조금 그런 게 형성돼가지고 저희가 공부 잘하는 애 한 명 뭘 하면은 선생님이 실드 쳐주고 막 그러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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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선생님한테 잘 마음에 드시면은 선생님 실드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.
예. 예. 아. <laughs>